매일매일 더 행복해지니까 내일이 자꾸 기다려져요.
새로운 주거 문화의 시작 뉴스테이에서 더 새롭고 다양한 맞춤 주거 서비스가 펼쳐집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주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국토교통부에선 뉴스테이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뉴스테이는 2년마다 이사 걱정을 해야 했던 고민을 해결하고자 8년 장기 거주를 할 수 있고 임대료 상승은 5% 이내로 제한하게 됩니다.
여기 도화 1구역의 뉴스테이 사업이 이제 진행이 돼서 뉴스테이 사업이 끝나면 요 도화 1구역 주민들에게 돌아갈 혜택은 뭐가 있을지.
혜택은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 사업도 뭐 무조건 뭐 로또가 맞은 게 아니잖아요. 처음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그러면 우선 조합원들이 이득을 위해서 제가 이제 개발이 돼야 되는데 계획을 개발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우선 비례율을 맞춰야 되거든요. 비례율을 맞추기 위해서 시에서 주는 용적률을 더 받고, 그리고 인센티브도 받고, 그렇게 해서 부족금, 우리가 이제 일반 분양분을 일반 분양을 하게 되면 정비업체처럼 정비사업처럼 하게 되면 보통 한 1,000만 원 이상을 받잖아요. 근데 이거는 뉴스테이는 15%를 하향해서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뭐 1,000만 원이면 850에 사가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부족분을 조합원이 손해보니까 이걸 채우기 위해서 인센티브하고 용적률을 채워주는 거거든. 그래서 주민들의 손실을 막아주자. 그런 취지예요. 기본 취지는. 그러니까 조합원들한테 비례율을 맞추기가 조금 수월한 거죠. 옛날처럼 정비사업 같은 거는 용적률 뭐 240, 250% 미만으로 했지만 이거는 이제 300%까지 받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320, 통합해서 328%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비례율을 맞추기가 상당히 수월하다. 예, 그런 얘기죠.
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면 1,000만 원 중에 이제 850을 받고 150만 원을 채워야 된다고 이제 예를 들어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이 150만 원 부분을 그 인센티브나 용적률을 받아서 이걸로 지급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적률. 아니, 그만큼 집을 더 짓게 만들어주는 거죠.
음,
우리가 집을 10채 지어서 10채를 파는 것보다 15채를 줘서 5채를 더 파니까 그 수익이 들어오잖아요.
네.
그걸로 채우는 거죠.
아, 그 수익으로 그러면 주민들한테 채워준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게 이제 용적률을 채워준다는 거는 일반 분양을 해서 일반 분양을 하면 돈을 더 받아야 되는데 그 더 받지 못하고 남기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 기업형 임대사업자들이 그걸 사서 8년 동안 이제 사업을 해야 되는 거니까 임대 사업을 해야 되니까 그 일반 분양분에서 부족금이 한 15% 정도 되는 거죠.
음,
그걸 용적률을 채워서 종상향을 용적률을 상향시켜주고 용적률을 상향시키니까 세대수가 늘어나잖아요.
아, 음,
그걸로 이제 총 수입이 들어오니까 지출과 수입을 맞춰야 이제 그게 수지 계산을 하는 거죠.
음,
수지 계산을 맞춰서 비례율을 맞출 수 있는.
그렇죠. 그럼 앞으로는 이제 진행이 어떻게 남아있죠, 이제?
지금 이제 준비할 게 이제 저희가 이제 건축, 이제 도시계획 심의는 좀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정비계획 변경을 해서 그 이제 도시계획 심의위원회에서 이제 심의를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곧 받게 될 거예요. 그거 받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건축계획 심의를 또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업시행인가를 받고 또 사업시행인가를 신청을 해야만 지금 이제 조합들이 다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사업비를 허그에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이제 기금 신청을 하는 거죠.
네네.
그 과정을 밟고 있는 거죠.
음.
조합 집행부가 일단 조합원들에게 정확한 정보 공개가 늦어지고 일방적인 소통으로 조합원들과 소통 없이 사업이 진행되는 것은 차후에 문제 생겼을 때 의무는 있고 책임은 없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사업 진행은 조합원들의 피해를 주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검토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피해를 주는 이유가 뭐죠? 그
일단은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게 비용을 쓰지 않습니까? 조합에서. 비용을 쓰는데 이게 혹시라도 사업이 잘못되면 책임은 조합원들 다 같이 연대 책임이거든요.
비용이 지금 얼마나 들어가고 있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26억 정도 지금 저희가 지금 쓴 걸로 알고 있고 그게 2016년 기준이거든요. 15년 기준이거든요. 2017년, 6년 기준으로 하면 아직 안 나서 확실히 좀 늘어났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한 30억, 대략 30억 정도 될 것 같고, 그거는 뭐, 왜냐면 이게 지금 조합에서 쓰는 비용을 자기네 조합장하고 그쪽에서 집행부에서 혼자 다 책임지면 상관이 없는데 문제가 생기면 다 항상 조합원들이 떠넘기거든요. 다른 조합도 그랬었고 인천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책임을 조합원들이 같이 떠넘기려고 그러면 조합원들하고 어느 정도 소통이 된 다음에 사업이 진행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조합원들한테 정확한 정보 공개를 안 하고 있습니다. 하나자존심하고 협상 과정이 이게 기밀을 유지해야 될 문제도 아니고 조합원들한테까지 공개를 안 하는 거는 제가 보기엔 잘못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일반인들도 아니고 조합원들한테까지 그런 식으로 협상 내용을 공개하지 못할 정도로 제가 보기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대로 사업이 되면 원주민들은 100% 쫓겨나는 건 누가 봐도 다 아는 사실이거든요. 네? 저희가 지금 도화일구역이 지금 만약에 25평 아파트 기준으로 봤을 때 아무리 싸게 분양을 받는데 2억은 넘어가는데 그 원주민들이 단독주택 하나 갖고 있어봤자 뭐 보상가 2억이 안 될 거고 빌라 갖고 있는 사람도 1억도 안 되는 사람도 꽤 있을 건데 그러면 최소 좀 자기 집 갖다 주고 분담금 1억 이상은 뭐 평균적으로 1억 이상 다 나오는데 원주민들에 대해서 그런 설명 전혀 없거든요 지금.
음,
지금 다른 분들도 동구 송림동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보상가는 7천만 원인데 아파트 제일 싼 게 2억이야. 그럼 1억 3천을 그 사람들 어디서 구해야 됩니까?
음.
못 구하거든요 지금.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나마 자금 여력이 있는 일부 조합원들이 있겠지만 나머지들은 집 하나만 갖고 있는 서민들인데 그 사람들이 빌라 7천만 원, 5천만 원, 뭐 단독주택 옛날 거 같은 경우는 뭐 평당 400만 원 받으면 50평 해봐야 2억도 안, 2억이 될까 말까 하는 보상금을 받고, 왜냐면 청천도 그렇게 보상금이 낮거든요 지금. 청천 2구역도. 네. 그걸로 받아갖고는 속된 말로 단독주택 40평짜리 단독주택 갖고 있는데 아파트 25평도 못 들어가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지금. 그거에 대해서 전혀 조합원들이 알리지 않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